천연기념물 홍도에 만들어 놓은 폐기물 소각시설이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벌써 반년째 생활 쓰레기가 육지로 반출되고 있는데요. 무슨 사연인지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 마을에서 수거된 쓰레기가 3륜차에 실려옵니다. 분리수거를 거쳐 노란 포대에 담아 쌓아뒀습니다.
약간 이제 습할 때 그때 파리가 이제 좀 많이 심하게 마을 쪽으로 오더라고요.
홍도 주민과 관광객이 배출하는 생활 쓰레기는 한 해 300톤가량. 홍도에서 발생한 쓰레기는 이곳 소각장에서 처리되지 못하고 보름에 한 번꼴로 육지로 반출되고 있습니다. 소금기 가득한 바닷바람에 10년 이상 노출된 폐기물 소각장 보일러가 지난 2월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쓰레기를 화물선에 실어 육상으로 빼내는데 한 차례 700여만 원씩 지금까지 8천만 원을 썼습니다. 신안군은 소각장 운영비로 연간 1억 5천만 원이 들고 보일러 교체에 5,500만 원이 필요하다며 경제성 등을 이유로 수리를 포기했습니다.
냄새라든지 매연이라든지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관광객들한테나 그 주민들한테 혐오감을 줘가지고 저희들이 판단했을 때는 그 홍도에서 소각하는 것보다 육지로 반출해가지고 처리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다.
지난 2001년 국비 등 3억 원을 들여 만든 뒤 2007년 집진시설을 갖추는데 10억 원이 더 투입된 홍도 폐기물 소각장. 잦은 고장에 이어 끝내 시설 폐쇄까지 검토되는 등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